국가 차원의 협상과 대책이 추진되겠지만 여러 가지로 불확실성이 큰 상황 속에서 국가만 바라보지 않고 도내 기업 피해 최소화를 위해 도 차원의 긴급 대책을 마련하고 추진하고자 합니다. 먼저 정무부지사를 단장으로 해서 긴급 대응 전담 TF를 구성하여 기업 현장 의견 수렴, 통상 법률 상담, 수출 지원, 금융 지원 등 역할을 부여하고 지난 11일 첫 회의를 통해서 긴급 지원 대책을 마련하였습니다. 수출기업을 위한 긴급 대책 지원 대책은 크게 네 가지입니다. 첫째, 수출기업 금융지원 자금을 1,000억 원 규모로 지원을 하겠습니다. 농협 하나은행 우대금리 자금 500억 원을 추가하기로 하였고, 경영안정자금 200억 원을 긴급 수출피해 기업 자금으로 활용하고 수출기업 대상 신용보증대출 300억 원을 긴급 투입할 예정입니다. 대출 한도는 현재는 기업당 2억 원인데 5억 원으로 확대하고 수수료를 감면하겠습니다. 둘째로는 불확실성 해소를 위해 무역보험 지원을 대폭 확대하겠습니다. 현재 350개사로 제한된 지원 대상을 1350개사로 확대하여 불확실한 통상 환경 속에서도 수출길에 나서도록 지원을 하겠습니다. 셋째, 통상 법률 상담센터를 운영, 법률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 경제진흥원 등의 관세사 2명, 수출 전문가 6명을 배치해서 상담을 지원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해외 시장 개척 등 수출 지원을 확대해 나가겠습니다. 우선 이번 4월에 미국 세계 한인 비즈니스대회에 참여하는 등 올해 총 19개 수출 상담 행사에 약 425개 수출 기업의 참가를 지원할 계획이며 7개 해외 사무소와 통상 자문관 5명을 활용 해외 마케팅 지원을 강화하겠습니다.